그러면 이제 소포체에 대해서 학습을 해볼까요? 소포체는 세포질 그물이라고 불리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슬라이드에서 보는 것처럼 어, 화려한 소매의 끝단에 달린 레이스처럼 막성 네트워크 모양으로 핵막부터 세포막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모양 때문에 우리가 세포질 그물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소포체는 세포막을 구성하는 물질과 세포 밖으로 분비될 여러 가지 물질들을 세포 내에서 합성하고 수송하고 저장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세포 내 공장이라고 불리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 소포체에서 어떤 물질들이 합성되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소포체는 표면에 붙은 자그마한 리보솜의 유무에 따라서 조면 소포체와 활면 소포체로 나누어집니다. 리보솜이 있으면 표면이 울퉁불퉁 거칠어 보이겠죠. 그래서 이런 소포체를 우리가 조면 소포체 또는 과립 세포질 그물이라고 부르는데요. 이런 조면 소포체는 리보솜에서 만들어진 일 차 단백질을 좀 더 고분자의 단백질로 합성해서 세포 밖으로 이동시키거나 세포막을 구성하는 지질을 생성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리보솜이 없으면 표면이 매끄럽겠죠. 그래서 우리가 활면 소포체, 다른 말로는 무과립 세포질 그물이라고 부르는데요. 이곳에서는 콜레스테롤 합성 및 분해, 지질대사, 칼슘을 저장하는 장소입니다. 세포에서 배워야 될 중요한 학습 목표 중에 하나가 단백질의 합성 과정을 학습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소포체에 붙어있는 리보솜에서 과연 어떻게 일 차 단백질이 합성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